저 대단합니다. 역시 커피도 다른 거 마시잖아요. 우리랑 좋은 거 마십니다. 일단 이쪽으로 오십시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삼성라이온즈 팬인데 본인 소개 한번. 어느 동네 사세요?
저 서울에서 왔습니다.
팔십만 원. 아마 이 팔십만 원 이분이 과감하게 투자한 것은 신발보다는 이거에 대한 의미가 더 클 것 같아요. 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돼. 원태인의 친필 사인 담긴 원태인 선수의 스파이크. 자, 뭐 한번 약속대로.
다닐 때부터.
경주고 다닐 때부터 팬이셨대요. 경주고 다닐 때부터. 네. 남자친구신가요?
네.
남자친구로 같죠. 남자친구도 같은 팬이시고.
어, 예, 먹기는. 예.
아, 지금 최채흥 선수의 유니폼이 구십오만 원. 일단 일단 유니폼도 준대요. 신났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어서 근육 보세요, 근육. 이 후드티 입고 이게 네. 낙찰! 아저씨 마음대로 낙찰. 와, 오승환. 자, 오실 때 우규민 선수가 꼭 티켓을 해드린다는데 우규민 선수 저 아까 우규민 선수는 내년 시즌에 한번 올 수 있는 초대권도 발행했고요. 일단 벗기는 벗습니다. 뭐 벗, 벗기는 벗고 있어요. 어쨌든 의미는 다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중에 또 필요한 거 있으면 필요한 거 있으면 지금 갖다 드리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 장갑하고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없으시죠?
어, 어.
오재일 선수의 장, 뭐 또 하나 드린답니다. 오재일 선수가 유니폼. 와, 까지 함께했습니다. 팬 여러분, 어, 우리 선수단도 고맙지만 무엇보다 우리 팬 여러분들이 진짜 따뜻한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해 주신 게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치면서 이제 선수단 팬사인회 바로 진행을 곧 하, 와, 삼 번까지.